뭔가 어려워 보이는 곳은 버그가 터지고 모르겠는 곳은 와, 씨발 깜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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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그렇게 하여 돌아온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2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지난 이야기. 여기 안에 있는 모시기가 나갔어. 오랜만. 너 이름이 뭐더라? 반갑다. 야. 와, 씨발 깜짝이야. 뭐야?
여긴가?
우와! 잡으라는 것 같은데? 우와! 와, 씨 깜짝이야. 오, 나 잘했어?
Hey, I'm up here.
야! 어디?
See, I should be able to follow you through the fence. This way.
아니, this way라는데 내가 글로 못 들어간다고 자식아. 안녕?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응. 어? 갑자기 개짓거리 시키진 않겠지? 와, 씨 깜짝이야. 뭐야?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와! 아, 뭐야? 와, 못하시냐?
Isn't this exciting, Poppy? Then why don't we make a game out of it?
게임 하자고?
The game.
어. 아, 빨간 거 줘. 좋아, 왼손 one hand로 간다. 나 리듬 게임 스트리머니까 왼손 one hand로 가능할 거야. 잘 모르겠고 내린다. 쇼. 오. 초록색 손. Yellow, red, yellow, red. 어? 야! <laughs> 그만 뛰어나와, 그만 뛰어나와, 그만 뛰어나와. 문 열어. 옆에는 뭐지? 정말 또 리듬 게임을 할 여지를 찾아내셨군요. 진짜 끝이 없습니다. 그죠? 이 순서로 놓으시고요. 이 색깔로 놓으시고요. 야! 경우의 수가 24가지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스트리머인데 이걸 찍고 그냥 가겠어. 와, 나 좀 하다 나갈라 했는데, 야, 너 말 잘했다. 나에게 명분을 줘? 마미롱레그 여기서 룰대로 해 새끼하고 오한마로 내리 찍어도 이거 정상. <laughs> 이거 맞추면 빠삐 여기서 끝이냐고요? 그렇진 않겠지. 아, 근데 진지하게 게임이 있어요? <laughs> 대충 봤는데 브금 안 꺼도 될 것 같아요.
몸은 솔직하군요. 역시 공포게임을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나에게 또 명분을 제공해? 너네 처신 잘해. 한마디 할 때마다 경우의 수 하나씩 올 거야. 3, 1, 4, 2. 너네 한마디만 더 해봐. 너 다음에 3, 2, 1, 4, 7 올 거야. 한마디만 더 해봐. 뭔데 이거? 불이 꺼지면 가세요. 불이 켜지면 가지 마세요. 귀여운 친구가 당신을 따라올. 우와, 뭐야 저거, 저거 뭐야? 가면 되나? Let's go. 뭐야? 오는 거야? 핫! 아, 뭐야 저거! 오고 있어! 돈다, 돈다, 저 새끼 돈다. 저거 같지? 저거 같지? 아! 컷! 뭐야, 끝이 아니야 이게? 아, 얘 도망가야 되나? 문 열어! 뭐야, 여기 아닌가? 어디야? 나 진짜 모르겠는데, 근데? 아니, 뭔데? 어? 눈앞에 정답이 있다고? 왜? 에? 아니, 보고 있잖아. 씨발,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하냐고 보고 있지. 내가 뭘 보고 있는데, 내가 뭘 보고 있냐고! 한 걸음 더 앞. 아, 저 배전반인가? 어. 야, 미안하다. 갈릴만 했네, 어금니. <laughs> Water treatment. 됐다.
서로 치료, 익사, 했네.
번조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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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조버니.
와, 씨, 깜짝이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And you cheated!
아니, 뭐 치트야! 그게 어떻게 치트요, 그게!
We're going to play one last game!
마지막 게임 하자고요?
It's called Hide and
아, 뭐, 숨바꼭질 하자고? 안녕. 아, 가라고? 알았어, 알았어. 안녕!
7, 6, 5, 4, 3, 2.
위. 왜 이까지만 세? 너 숫자를 못 세? 두 개까지만 세고 봐주는 거니? 뭐 출발 안 함? 야, 쟤 라면 먹고 온다? 천천히 가자. 라면 원래 하나 먹으려면 좀 걸려. 이거 물도 받아야 되고, 라면 사와야 되고, 뭐 할 거 많아. 아, 여기 트레루프 못 쓰나? 트레루프 쓰면 개꿀일 것 같은데. 까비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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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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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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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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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막혔어! 뭐 막혔어! 잠깐만, 야, 뭐, 야, 어디야, 야, 문, 야, 왜요, 야, 문, 뭐야, 왜 오다 말아? 왜 오다 말아? 뭐야? 너 뭐해? 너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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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에 밥 말아 먹으러 갔나? 그치, 라면 오래 놔두면 불거든.
한번 돌아가 볼까? 뭔가 자꾸 올라가라는 그런 건가? 일단 불이 켜야 뭔가 시작이 되겠죠?
아니, 뭔가 어려워 보이는 곳은 버그가 터지고 모르겠는 곳은 와, 이 씨발 깜짝이야! 와! 와! 아, 무서워요! 아니, 잠깐만, 야! 야! 뭐야! 야! 길이 있네? 안녕, 수고. 와, 이씨, 뭐야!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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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맞아, 맞아. 여기야. 뒤. 와, 어디야, 어디야. 와! Go go go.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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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가 아니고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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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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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나쁜 손, 나쁜 손. 나쁜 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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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뒤에 보다가 씨, 손인지 몰랐네. 아이. 여러 번 보니까 정겹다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 된 건가? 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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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가면 돼? 어디야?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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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이건가? 문 열어!
근데 잠깐만, 이거 너무 방송 쓰레기한 것 같은데. 아, 나 지금 개빡 집중해가지고 뒤도 안 보고 그냥 존나 뛰어가지고 마음이 한 번도 안 보여주고 뒤에. <laughs> 집어쳐, 집어쳐. 거기까지가 나야. 집어쳐. 편집 개망했다. 어떻게 내주겠지 편집자님이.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 마미 수고하고 안녕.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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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오잖아, 문 열어! 어, 씨발 깜짝이야. 뭐야? 에이, 들어간대요. 들어간대요. 수고하고. 들어간대요. 들어간대요. 안녕. 해줘서. <laughs> 편망호 출발합니다. 뽀뽀. 뭐 이렇게 갑자기 앞에서 뭐 하나 빡 떨어지더니 추락하면서 끝날 거 같냐? 스톱! 오, 기차 박살난다! 편망호 침몰. 오, 끝났다. <laughs> 챕터 1 끝났을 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다시는 무단결근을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다시는. 아, 공복계 싫어.